안녕하세요, 리치뚱띠티비입니다. 최후의 승자 하드모드 시작합니다. 여기 들어간 곳이 있죠? 여기 안에 있으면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임 스타트! 점프맵! 점프맵! 폭발하는 광산! 지뢰야! 베개 전투 시작! 싸우자! 밀쳐! 천재? 런웨이 열차! 열차, 열차를 피해야만 해! 하늘 날아가는 열차인데? 이거 그 관람차잖아. 운석! 운석을 피해! 오! 자동으로 점프돼. 여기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진공 청소기. 뛰어! 점프해! 아, 저기 돌아가는 거구나. 돌아가는 킬 파트? 그런 거구나. Next 뭐? Next bot이다! 피해! 얘들아, 피해! 펜! 용암? 용암이 차오른다. 바닥이 용암으로 변했어. 물이 차오릅니다. 파쿠르! 파쿠르를 깨야 해.
오케이. 맨 꼭대기로 왔다. Snowball? Fight? 싸워! 어, 관람차가 굴러옵니다. 모두 피하세요. 이거는, 이거는 볼링공이에요. 볼링공도 피하세요. 타코! 벽구멍? 피해, 피해! 점프! 공이 내려온다. 공이 내려와. 보급품이 떨어진다. 저기 있네. 관람차! 오, 피에로. 넥스트봇. 아까랑 달라. 좀비! 아니, 볼링공! 흉! 벽구멍! 벽구멍 준비! 발사! 불이야! 불에 닿으면 안 돼! 폭발! 폭발하는 폭탄! 봉! 꼭대기, 꼭대기! 물이 차오릅니다. 어서 올라가십시오. 어, 또 살았다. 아니, 잠깐만. 배? 어디? 해적선이 총을 쏜다. 피해! 대포를 쏜다.
또 보급품이다. 범퍼카다. 범퍼카야. 피해. 아니, 뭐든지 다 피해야 하네. 응? 저 친구가 칼을 들었어. 컨베이어 벨트. 컨베이어 벨트가 이상해. 어떤 건 왼쪽, 어떤 건 오른쪽이야. 대포. 불! 일 분 역장을 받았네. 저 사람이. 풍부한 자동차. 범퍼카잖아! 뭐가 풍부한 자동차야? 이번에도 피해! 진공청소기! 저기로 빨려 들어가면 안 돼. 아하하하하? 뭐지? 화산이야! 화산에서 나오는 용암을 다들 다 피해! 어! 끝났다. 어, 이제 안전해졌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보시는 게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